슬픔이 그대를 부를 때 류시화. 슬픔이 그대를 부를 때 고개를 돌리고 쳐다보라. 세상의 어떤 것에도 의지할 수 없을 때 그 슬픔에 기대라. 저편 언덕처럼. 슬픔이 그대를 손짓할 때 그곳으로 걸어가라. 세상의 어떤 의미에도 기댈 수 없을 때 저편 언덕으로 가서 그대 자신에게 기대라. 슬픔에 의지하되 다만 슬픔의 소유가 되지 말라.